자, 포인트 3, 4 설명합니다. 자, 첫 번째가 관계대명사 목적격. 그러니까 목적격이 뭐니? 다시 관계대명사 왼쪽에 반드시 뭐가 있다? 선행사가 있다. 선행사 다음에 선행사가 사람이면 who나 whom, 사람이 아니면 which, 아무 때나 that. 일단 그렇게 알고 있어. 자, 그 who, which, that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가면 무슨 격? 목적격이다. 그렇지? 이거고 목적격이 목적어가 빠져 있다고 생각하면 돼. 목적격은 그러니까 격이라는 얘기는 역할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렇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번 나는 그 메시지를 읽었다. 에밀리가 나한테 보낸. 그렇지? 그러니까 해석은 어떻게 하는지 기억나지? 에밀리가 나한테 보냈다는데 앞에 who which that이 있으니까 에밀리가 나에게 보낸 메시지. 이것도 they are friends. 그들은 그 친구들이다. I met. 나는 만났다는데 앞에 I that이 있으니까 내가 만났던 친구들. 알겠지? 그러니까 who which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나가면 그냥 주어가 동사 하는, 과거니까 동사 했던 이거라고. 그러니까 목적격은 who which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나가는데 뭐가 빠져 있다? 목적어가 빠져 있다. 첫 번째는 동사의 목적어, 두 번째는 전치사의 목적어. 그렇지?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빠져 있어야 된다. 그 얘기다. 자, 그 다음에 이거 밑에 거 in which에 대한 거는 이거 다음 챕 포인트 5, 6에서 나오니까 그때 설명할게. 일단 전치 관계 대명사 뒤에 전치사로 끝나는 경우 이것만 설명한다. 다시 얘기할게. 목적격은 동사의 목적어가 없든가 아니면 여기 4번처럼 전치사의 목적어가 없든가. 알겠지? 이게 목적격이야. 목적격은 아무 때나 생략한다. 자, 그래서 어떤 공식이 성립하냐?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가면 그냥 피카소가 그렸다인데 피카소가 그렸다 앞에 그림이 있으니까 피카소가 그렸던 그림들. 알겠지? 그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가면 어떻게 해석한다고? 주어가 동사는 명사. 이렇게 된다. which 생략되고 which 생략되고 다 된다. 언제? 그러니까 who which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는데 목적어 빠져 있을 때. 그렇지? 이때 아무 때나 생략되고 그 다음 전치사 다음에 명사 빠져 있지. 전명구가 돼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that도 당연히 생략된다. 이게 목적격이고 그러니까 내가 함께 일하는 사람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두 번째 다시 관계대명사 목적격은 그냥 아무 때나 생략해. 아무 때나. 그러니까 원칙이 없어. 그냥 아무 때나 생략해. 생략하고 싶으면 그냥 생략하는 거야. 그러니까 A번에 1번, A번에 다 너무 쉽지. Look at the girl whom Jerry came with. Whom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지. 당연히 whom 생략한다는 얘기야. 이해됐지? 생략하고 또 뭐로 바뀌어도 돼? that으로 바뀌어도 되고. 됐지? who로 바뀌어도 되고. 목적격이니까. 그러니까 who는 주격, 목적격 다 쓰이거든.
근데 전치사 다음에는 who 나오면 안 돼. 전치사 다음에는 whom만 나와야 돼. 그러니까 이게 with가 이게 앞으로 올 수 있거든. Whom Jerry came with인데 with whom Jerry came 이렇게 와도 돼. 근데 with who 하면 안 돼. With whom만 돼. 그러니까 전치사 다음에는 whom만 온다. 알았지? 그러니까 사람일 경우. 그 다음에 띄어져 떨어져 있으면, 전치사랑 떨어져 있으면 whom이 who로 바뀌어도 된다. that으로 바뀌어도 되고. 자, 오른쪽은 주격 생략하는 거야. 그러니까 주격이 뭐니? Who which that 다음에 동사가 나가는 게 주격이지. 뭐라고? Who which that 다음에 동사가 나가는 거. 근데 동사의 경우의 수가 세 가지지. 뭐? Be동사, 조동사, 일반 동사. 그치? be동사, 조동사, 일반 동사. 크게 세 가지잖아. 크게 나누면. 자, 그런데 who which that 다음에 be동사가 나오면 그때만 같이 묶어서 생략한다. Who which that하고 mr is 같이 묶어서. 이해되지? 근데 can 조동사 안 돼. Likes 일반 동사 안 돼. Who which that 다음에 mr is, was, were be동사 나올 때만 같이 묶어서 생략할 수 있다. 알았지? 자, 그렇게 알아두면 되고, 그리고 생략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생략하는 경우를 얘기할게. 생략하는 경우가 that is, 그러니까 who which that 다음에 이제 mr is가 나올 때 언제 생략하냐면 뒤에 네 가지. 잠깐만. 자, 요거 필기해보자. 자, who which that 다음에 be동사, 그러니까 mr is나 was, were가 나올 때 생략하는데 뒤에 형용사나 <coughs> ing나 pp나 전명구가 나올 때 그때 생략할 수 있다. 그 뒤에 보통 명사가 나올 때는 생략을 안 해. 이건 안 돼. 명사가 나올 때는 생략 안 하고 이 네 가지가 나올 때 그냥 생략한다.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된다. 그렇지? 그러니까 who which that 다음에 be동사가 나올 때 생략할 수 있는데 뒤에 형용사, ing, pp, 전명구가 나올 때 그렇게 한다. 그렇지? 요 패턴에서 생략한다는 얘기다. 자, 그러면 요거 몇 개 해볼게. A번에 1번은 당연히 that is 생략되지? 왜 뒤에 전명구 나오니까? Who are 생략되지? 왜 ing 나오니까? 됐지? Who is 생략되지? 왜 interested 생략, interested가 나오니까? 자, 요것도 너는 아니? 애슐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저 남자를. 너는 저 남자를 아니? 어떤 남자? 이야기하고 있는. 자, 이야기하고 있다. Is talking 이거지. Is talking to the Ashley. 예를 들어서 그녀에게 이야기하고 있다. 근데 앞에 동사 왼쪽에 who which that이 나오면 이야기하고 있는. 다시 똑같이 likes cats. 뭐 선행사가 이제 3인칭 단수인 거 알 수 있지? Likes cats. 고양이를 좋아한다는데 who likes cat 또는 that likes cats. 고양이를 좋아하는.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해석은 동사 하는, 동사인 앞에 선행사. 그렇게 해석하는 거지. 똑같아. 그러니까 나무로 만든, 그러니까 만들어진 나무로 이거란 말이야. Be made up of가 뭐뭐로 만들어지다야. Be made up of가 이게 A로 만들어지다인데 A로 만들어지다. B가 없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A로 만들어진. 하나 더. Be made up of가 A로 만들어지다. 근데 앞에 who which 대신에 A로 만들어진. 다시 동사 왼쪽에 who which that 나오면 어떻게 해석한다? 뭐뭐 하는, 뭐뭐인. 알겠지? 자, 고생이다.